자, 네 번째로 볼 맵은 베거지인데 우리가 바가지로 불렀죠, 주로. 그리고 이 아저씨는 니만트라는 사람인데 구데리안 아십니까? 그 되게 덩치 큰 브록 레스너 같은 사람인데 그 아저씨 다음으로 덩치가 컸죠. 자, 특이하게도 이 맵은 상황전이란 게 있었죠. 저 오브젝트 매치인데 보세요. 상대방의 서류 가방을 탈취해서 침투 위치로 귀환하라. 이게 목표거든요. 일단 여기가 우리 기지예요. 독일군 출발 스타트 지점인데 러시아군 기지로 가서 가방을 탈취해서 일로 가져오면은 이제 임무 성공이었습니다. 일단 위에 보시면 임무 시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 안에 임무를 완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 바로 앞에 있는 언덕을 오르게 되면은 컨테이너 박스가 나오거든요. 약간 서든어택 나오는 웨어하우스라고 보기엔 좀 조잡하죠. 자, 아무튼 가면서 3인칭으로 상대방을 잘 주시하면서 컨테이너 박스 사이사이로 잘 침투를 해 나갑니다. 저기 보이는 앞에 있는 건물이 러시아 기지예요. 한 이쯤에서 자주 교전이 일어났죠. 그리고 무사히 통과하게 되면은 이 건물로 잠입을 하는 거죠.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1층, 2층. 편한 거 하나 골라 잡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나오거든요. 여기 가방이 있습니다. 저거 잡고 귀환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튕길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해보니까 튕기네요. 가방에 닿는 순간 바로 튕겼는데 일단 그러면 다른 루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일로 올라가는 거 말고 오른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쫙 뚫려있기 때문에 저격하기가 좋습니다. 예. 이걸 조심하면서 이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었고 정면 돌파를 할 수 있었는데 이거보다는 그래도 이쪽으로 올라오는 편이 나았습니다. 그럼 뭐 아까랑 똑같고요. 아예 앞으로 뚫어볼게요. 어? 어? 버그! 자, 이렇게 걸리면 가끔 쏙 빠지거든요, 밑으로. 어이구, 그냥 이번에 뚫렸네요. 저렇게 걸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이렇게 올라와서 이번에는 1층으로 잠입해 보겠습니다. 자, 가방이 나오죠. 이렇게 간단한 루트였어요. 그리고 가장 쓸모없는 버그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딱 보이죠? 그 버그 존이. 이런 들어가 볼게요. 잠시만, 조금 옆으로 이렇게 뚫으면, 자, 뚫리긴 뚫리는데 아무 소용없어요. 이 안에 봐봤자 좋을 게 없어요. 자, 이번엔 러시아 쪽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이름 피터인데요. 약간 피터팬처럼 생겼죠?
자, 일단 이번엔 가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이미 상황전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엔 그냥 개인전으로 그냥 바꿔가지고 들어왔어요. 괜히 걸렸다가 또 튕기면 안 되니까요. 자, 러시아군은 방어해야죠, 방어. 그죠? 가만히 여기에만 짱 박혀 있어도 되는데 그거를 이제 독일군이 다 아니까 좀 나와서 대기를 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이 박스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저격 포인트, 여기 숨어서 쏘든가 아니면 좀 먼저 역으로 걔네 기지로 가서, 자, 이 건물을 통해서 오는 친구들이 꽤 많았어요. 왜냐면은 그냥 오면은 이게 사방팔방 다 열려있기 때문에 공격을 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근데 건물 안으로 들어오면은 무사히 이까지는 그냥 기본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친구들을 막으려고 이 앞에서 대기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었죠. 아니면 이 뒤에 있든가. 그래서 안을 좀 살펴볼게요. 창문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앉아서 엎드릴 수는 없고 앉아서 저격을 쓰기도 좋고, 포, 다양한 전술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냥 대놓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올라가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적군이 3인칭을 쓰면은 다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숨어있던 적들이 바로 나와서 사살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연히 버그 하나 발견했는데 상자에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쏙 들어가거든요. 이러고 있으면 아무도 몰라요, 진짜. 그냥 럴커가 되는 거죠, 럴커. 숨어가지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오면은. 그리고 아마 카르마 2인가 뭐 리턴즈인가 거기서 이 맵이 부활이 됐거든요. 이제 리마스터링 돼가지고 최신 버전으로 나왔었는데 그걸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진 모르겠습니다. 그 게임도 워낙에 오래된 거라 가지고. 일단은 이 맵은 좀 좁아가지고 크게 볼 게 없었습니다. 그냥 네모난 상자 안에 있는 조형물들이어가지고 건물도 이거 하나밖에 없고요. 저거랑 두 개네. 이번엔 좀 짧게 끝내고요. 다음에 또 다른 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